미릉님 안녕하세요. 또, 네, 미릉님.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? 아, 미륵이 누구지? 조만간 만나요. 미륵님. 미륵 누구지 궁금한데? 도치, 미륵을 찾아라. 미륵의 정체를. 아, 오케이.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반갑구만. 아는 친구가 들어왔어요. 아, 뭐야. 미륵 뭐야. 아이고, thank you 미륵. 만나면 술을 한잔 사겠소. 진짜 조만간 봅시다. <laughs> 미르가 뭐하니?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부끄럽구만. 이게 아는 사람이 들어오니까 부끄럽네. 미륵의 친구예요, 친구. 친구가 들어왔어요. 아주 좋은 친구네. 슈퍼챗도 쏴주고. 응? 즐겁게, 즐겁겠는데? 조만간 만나면? 언제든지 얘기해주면은 시간을 맞출게. 아, 너, 맞아요. 도치랑 알 친구. 아, 저랑 베프됐거든요, 륵이랑.